레전드 한 번 더 써봐. 써봐. 이거 눌러. 손대만 가는 거야 이거. 갑니다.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형님들. 요렇게 되면 요렇게까지 쉬워요. 자, 요렇게까지 쉬워요. 자, 때 뿌링클 됐다. 이게 이게 됐다. 저기요, 이게 됐다. 한 번만 더 하면 된다. <laughs> 이게 됐다. 와, 이게 돼버리네. 근데 이가 다 빠졌어요 방금. 이 다 빠지면서 중간에 팔 한 번, 아 중간에 육 한 번 빠져가지고 이걸 지금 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. 근데 여기서 초과 눌러서 먹으면 돼요. 안 본다. 한 번 더 간다. 일단 미만 본다. 자, 안 본다. 하야! 와! 와! 저기요, 감사합니다. 이게 뭔데? 야! 야, 욕심이 또 생깁니다. 아, 떨려. 나 어떡하지? 이거 눌러볼 만하지 않나? 나 이거 지금 보이는데? 내가 잘못 보고 있나? 지금입니다. 이거 볼 필요가 있습니까? 에? 초가 볼 필요가 있습니까? 자, 자, 대가리 숙이고 놀랐습니다. 흐야! 봤잖아! 자, 이건 빼자. 와, 이건 못하겠다. 근데 큐케이 꿍 너무 안 났어. 제이도 안 났고. 하, 이거 천만 원을 만들고 싶습니다. 와, 심장 비피엠이 너무 올라간다. 아, J가 너무 거슬리는데 Q하고 제이케이큐 에이스까지 있네. 아, 또 떨려버려. This is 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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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 Come on. 자, 이거 누르고 놓고 Alt 에프 사 누르면 창이 바로 꺼집니다, 형님들. 그러면 안 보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알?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안 본다 했다. 형님들도 보시면 안 돼요. 하야! 봤어? 아무도 못 봤지? 그리고 다시 들어간다. 자, 여기서 잽니다. 하야! 야, 씨, 졌잖아. 바람 이만이라니까. 아, 렉이, 렉 걸려서 안 됐을 수도. 에이스가 티났잖아. 어? 됐네? 됐네? 됐네! 돼버렸네! 오! 아니, 돈이 이게 안, 인출을 안 눌러서 있었던 거야. 이거 근데 미만이긴 해. 자, 일단 인출하겠습니다. 보자. 봐봐. 미만은 맞았잖아. 삼백만 원 덜 벌, 버렸잖아.